아이스 로비님 한 개 감사합니다. 푸푸님 한 개 감사합니다. 일단 목소리가 좀 이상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아, 근데요. 자, 일단은 제 아란 캐릭터. 자, 드디어 아란 육성을 하는데요. 영웅 햇배치랑 럭키가이, 힘 21짜리 핑크빛 모자, 그리고 피노키오코, 공격력 16짜리 망토, 공격력 12짜리 노목, 그리고 공 11짜리 상이고요. 그리고 바지는 힘이 32고요. 신발은 힘이 32, 야, 힘이 24고요. 귀고리가 힘이 24고요. 나머지는 힘 9% 반지들, 그리고 견장은 공격력 11이고요. 펫 3마리랑 그리고 냉참이 공격력 123입니다. 아련한 기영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우리 팡이 별풍 셔틀님도 팬가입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요런 아이템들을 끼고 있는데 이렇게 얼려놓으면은 버퍼링 안 걸린다고 하시니까, 자, 스공은 지금 뿌리기랑 영매를 받고 16,600으로 나와 있는데요. 메카닉 때보단 높진 않은데 그래도 뭐 약한 건 아니니까. 네. 연일팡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팡이 별풍 셔틀님 한 개, 우리 천재님 시발개, 운진님 우리 팬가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버퍼링 또 있어요? 말티즈님 우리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지금 요즘 아프리카가 이상해요. 렉이 좀 심하고. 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목이 아파서. 우리 기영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우리 별풍 셔틀님 5개 감사합니다. 네, 잘생기셨네요. 근데 유령이처럼 생겼네. 네, 꺼지세요. 병신 같은 게. 아, 죄송합니다. 욕해서. 아, 채창이 한 번에 올라오면은 버퍼링이 있다고요? 아, 이게 버퍼링이, 아, 이게 제가 컴퓨터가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 버퍼링이 있대요. 그래서, 무소유님 스티커 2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요, 아련한 기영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 11시 지나서 마법에서 방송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마법에서 가지고 있는데요. 네, 아란으로 마법에서 깔 거고요. 지금 싱크 안 맞아요? 차피당님 별풍선 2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싱크 그래도 좀 안 맞아도 네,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 따라다니시는 분들 왜 따라다녀요? 도대체 나 미던 갈 거야. 아, 시말바, 비숍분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팡이 존슨 현질님 어디 계시죠? 우리 김두님께서 우리 팬가입 고맙습니다. 시말바. 아, 팡이 시말바팀 여기 있다. 나의 동반자. 아, 민보님 별풍이 고맙습니다. 아, 근데 이거 채팅창 올리면 재미가 없는데? 화면 깨지는 건요, 사람이 많아서 깨지는 겁니다. 이따가 좀 화질이 그렇게 나쁘진 않을 거예요. 지금 화질이 많이 안 좋아 보일 수가 있는데 안 좋은 게 아니고요. 자, 화질 좋아졌죠? 좋아졌죠? 이게 이유가 뭐냐면은 사람이 많을 때는 이게 그래픽 원래 그래요. 네. 방송에 내보내야 되는 게. 별풍 셔틀님 한 개, 우리 위크님 팬가입 환영합니다. 우리 팡이 별풍 셔틀님 우리 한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버퍼링 심하다고요? 아, 근데 버퍼링 심한 거 이거 어쩔 수가 없는데? 네, 오늘 레벨 70 찍고요. 솔쿰도 보여드릴 거예요. 냐냠 냐냠 냐냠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냥, 아, 근데 채팅창 녹이고 할 거예요. 우리 우드님 별풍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발바팀님 비방이에요? 나이가 몇 살이세요? 20살인데 PC방에서 돈 내면서 나 심해줘요? 님도 아, 일본이 집이에요? 아, 한국에 놀러 온 거예요? 아, 아, 그렇구나. 우리 팥죽 잭슨님 우리 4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버퍼링 걸리는 게 어쩔 수가 없네요. 자, 일단은 데미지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데미지가 이래요. 생각보다 세죠? 노크리 기준으로 5000 이상 뜨는 것 같은데 약한 건 아닙니다. 아란 캐릭 초반에 이 정도면 센 거예요. 우리 샌드백님 우리 팬가입 감사합니다. 우리 밤생님 스티커 씨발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버퍼링 심하다고요? 아, 이거 리방을 하지 말았어야 됐어. 가끔 아프리카 렉이 있더라고요. 리방하지 말 걸 그랬나? 이게 리방하면 그래요. 아, 나 미치겠네. 이게요, 잠깐만요. 이게 왜 렉이 있냐면은 마이쭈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지금도 버퍼 심해요? 아, 몰라. 그냥 바꿀 거야. 아이, 버퍼링 심하면은 님들이 G 시스템 컴퓨터 사면 되잖아요. 자, 버퍼링 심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마 지금 데미지가 노크리가 1만까지 뜰 겁니다. 네, 1만까지, 17,000도 뜨네? 아, 이게 콤보가, 야, 콤보가 늘리면 더 세지네. 야, 17,000 떠! 야! 스매시. 자, 야. 아, 이게 콤보가 올라갈수록 데미지가 더 뜨는, 18,000! 야, 노크리 18,000 2만 막 뜨는데? 제가 일단은 아란 캐릭 처음 키워서 할 줄 모르는데 여러분들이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네요. 예, 지금 스공 11,700인데 레벨업 했으니까 11,900이네요. 근데 심주고 파탈하셔야 돼요. 어쩐지 경험치가 안 오르더라. 네, 심주고 파탈하세요. 아, 지금 버퍼링은 없는데 싱크가 심해요. 네, 지금 싱크가 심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싱크가 심한지 님들이 어떻게 알아요? 아, 별풍선 쏘는 사람들 있으면은 알 수 있겠다.
아, 버퍼링은 없어요. 아, 내 중계방이, 아, 이런 젠장. 일단은 죄송합니다. 일단은 이게 너무 방송이 요즘 렉이 좀 심한가봐요. 야, 노클이 2만 도 뜬다. 개쩌네. 이 노크리가 2만 도 떠요. 굉장히 센데요? 아, 맞다. 그리고요, 스공이 더 올라갈 수 있겠군요. value pack을 사놨기 때문에. 네, 요거 쓰면은 버프를 받을 수 있어요. 짠. 그럼 스공이 12,000이네. 12,600이네요. 우리 잉여요님, 우리 팬가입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하. 오늘 11시 지나서 마법에서 방송도 있습니다. 버퍼링 또 있어요? 아, 나 미치겠다. 어떡하냐. 이거 버퍼링 내 방송만 그래요? 아니면 다른 방송도 그래요? 네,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어서 오시고요. 자, 일단은 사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산뜻한 우리 메이플스토리 노래 들으면서, 그리고 골렘의 죽는 소리를 들어보세요. 이게 지금 버퍼링이 너무 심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요. 나 미치겠다. 방송을 못하겠네. 버퍼링이 심해도 좀 여러분들이 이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그쵸, 리방에도 똑같을 것 같죠? 야, 데미지 졸라 세. 막 크리티컬 3만 떠요. 야, 우리 밤스님께서 112개 선물 감사합니다. 야, 우리 밤스님 112개 고맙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자, 이게 여러분 싱크를 한번 보세요. 아, 이 별풍선 받은 게 언제쯤 나오나?
아, 우리 밤생님 우리 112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유, 뭐, 그런 걸 다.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제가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목이 아파가지고. 야, 데미지 4만 떴어, 4만. 봤어요, 4만? 야, 4만 떴어, 4만. 야, 아라는 한방 데미지가 세네. 야, 한 레벨 70대 맥댐 나오겠는데? 이거 한 70 찍으면은 맥댐 나올 것 같은데요? 아닌가? 오반가? 아, 근데 스킬을 안 찍었구나. 어? 포포포 뭐야? 명중치 마법방어력. 공십 마십 붙었네요. 폐쇄의 신비한 능력? 오. 바니보이님 우리 10개로 팬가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바니보이님 10개로 팬가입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버퍼링이 심해요? 아, 버퍼는 없는데 싱크가 심합니까? 그럼 어떡하냐? 네, 생방송입니다. 데미지 세졌어요. 스공 지금 13,700입니다. 112개 쏜 게 지금 나왔다고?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야, 우리 밤생님 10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밤생님 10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고마워요. 우리 밤생님, 아, 100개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싱크 5분이요? 30 찍고 그럼 리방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나 미치겠다.
버퍼링 안 걸리는 방법이 있긴 해요. 대신 여러분들이 10분 정도 기다려주셔야 돼요. 제가 리방할 때 여러분들이 10분 정도 기다려주시면 버퍼링 안 걸려요. 이게 얼린 거랑 상관없어요. 그냥 녹일게요. 얼린 거랑 상관이 없어요, 지금. 버퍼링 걸리는 이유를 제가 아는데요. 네, 얼린 거랑 상관이 없고요. 네, 리방을 이따가 하고요. 한 10분 뒤에 방송을 켜서 다시 한번 진행하도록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얼린 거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얼린 거랑은 상관이 없어요. 제가 예전에도 말하는데 버퍼링이랑 얼린 거랑 상관이 없어요. 컴퓨터가 좋기 때문에. 채팅창 때문에 버퍼링 걸리는 거는 컴퓨터가 안 좋은 BJ분들인데 제 컴퓨터 좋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도배하셔도 렉은 없으니까요. 버퍼링도 안 맞고 싱크가 너무 안 맞는다고요? 하, 미치겠다. 그럼 일단은 녹화를 종료하고, 예, 일단 녹화를 종료했다가 지금 너무 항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일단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